네, 안녕하세요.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. 오늘도 의정부 성모병원의 조항주 교수님과 외상센터의 이모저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교수님.
안녕하세요.
네, 이렇게 외상센터에서요, 많은 환자분들을 보시고 많은 환자분들을 살려내신 경험들이 있으시잖아요. 교수님께서 그 축을 담당하고 계신데 많은 케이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피소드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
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그때 이제 의정부에서 크레인이 무너졌다고 했는데 밑에 떨어지신 분들은 당연히 좀 안타깝지만 돌아가셨고 크레인이 이렇게 근데 중간에 걸리신 분이 계셨어요.
크레인이 무너졌어요. 네.
그러면은 굉장히 높은 데서 떨어졌으니까 그래도 우리가 현장에 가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근데 그분이 중간에 계시면은 구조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거 아니에요. 그때 그래도 시간이 걸릴 동안에 우리가 출동을 하면 좀 낫지 않을까.
네. 그럴 때는 직접 가시는 거네요.
그렇죠.
네.
아무래도 일 분 일 초가 조금 줄일 수 있으면 우리가 좀 좋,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현장에 출동을 했고 갔더니 아, 크레인은 무너져 있는데 위험하다고.
네.
아, 크레인은 그러면 안 되고 그 아파트를 짓고 있으니까 크레인하고 같은 높이의 아파트, 예, 거기로 일단은 환자를 구조를 그쪽으로 할 테니까 그쪽에서 좀 하자.
네. 네. 아파트. 네네네.
크레인은 위험하니까. 그래서 알겠습니다. 그러고 그 지다만 아파트를 갖다 막 걸어 올라갔죠. 하, 환자가 이제 저쪽에 보이고 보면서 아, 이거 할까 저거 할까 하다가 이제 환자가 이제 드디어 이제 구조돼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외상 환자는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제일 많이 사망하는 게 출혈로 사망하거든요.
출혈로 사망하네요.
그게 제일 많이 대부분은.
그럼 피를 빨리 멈춰야겠네요, 모든 분들.
그렇죠.
네.
그래서 출혈을 지혈하고 그 다음에 산소가 부족해서 기도 확보 그런 것들이 안 돼가지고 기도 확보하고 출혈까지 현장에서는 그 정도만 해도 굉장히 충분하거든요.
네.
그 두 가지가.
네.
그래서 그걸 한 다음에 네, 그 두 가지만 하면은 거의 그냥 환자는 살 확률이 엄청나게 증가하는 것 같아요.
출혈과 기도 확보. 네.
그게 제일 기본이니까 우리는 뭐든지 기본 아니에요.
네. 그래서 그분은 어떻게 되셨어요?
그래서 병원으로 모시고 와서 처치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오면서도 이제 병원에 뭐뭐뭐뭐 필요하니까 준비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해서 오셔서 나중에는 이렇게 아, 열심히 재활하고 있습니다.
네.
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수술 받고 나서 그래도
아, 진짜 감사할 것 같아요, 교수님한테.
아, 그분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.
네. 또 다른 사건이 있다고요. 또 제가 봤을 때는 출혈을 했을 때 어떻게 또 지혈을 해야 될지를 또 알려주신다고요.
음, 음, 보면은 좀 이제 사실 이제 칼 같은 거 찔려갖고 뭐 사람들을 보면은 굉장히 끔찍하잖아요. 칼에 특히 이제 칼이 박혀 있으면 얼마나 무서워요, 이거.
네.
그- 그러니까 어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서 이렇게 빼는데 빼면은 큰일 납니다. 그거는.
아, 피가.
왜냐면은 이 혈관을 갖다 이렇게 찌르고 있는데 그거를 빼는 순간에 그 구멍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.
네.
칼이 막고 있는 거죠.
오히려 그 칼이? 네.
그래서 이거 빼면은 이제 바로 응급으로 변하니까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가만히 갖고 있거나 굉장히 어떤 분들은 이렇게 고정된 데 찔려서 오시면은 철근을 갖다 그냥 잘라서 오거나
네. 네네네. 철근.
봤어요. 그 드라마에서 여기 이렇게.
그쵸. 잘라갖고 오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지 그거를 빼갖고 오면은 안 되니까.
그것도 참 이렇게 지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렇게 그래도 다행히도 현장에서 이렇게 칼에 딱 이렇게 했는데 또 칼이 움직이면은 이게 구멍이 넓어질 수 있으니까 칼이 안 움직이게 딱 고정을 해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때 일일구 대원께서 이렇게 칼을 딱 고정을 잘 해가지고 왔고, 그다음에 오자마자 막 우리 이제 야 수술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딱 수술 들어가서 딱 보니까 대정맥이, 대정맥이라고 우리 큰 정맥이 있어요.
네. 네.
제 엄지 손가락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거기서 이제 찔려가지고 대정맥 정도 찔렸으면 굉장히 돌아가실 확률이 높은데 그래도 안 빼갖고 잘 해갖고 와서 우리 수술해서 또 잘 살아가고 계실 거예요.
네.
아마 우리 퇴원은 잘 하셨거든요.
사실 이렇게 손발이 착착 맞아서 환자분을 살려냈을 때 그 느낌이 어떠세요?
막 급하게 막 서둘러서 막 빨리빨리 해야 돼. 빨리빨리 막 전화하고 막 보호자 설명하고 막 그러면 막 들어가서 막 아, 피, 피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어찌됐든 간에 딱 뭐 살면은 조금 오히려 좀 피로 같은 것도 감소하고 조금 막 그런 뭐라 그러죠? 아드레날린 같은 게 살짝 나오면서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잘 모르실 겁니다.
네.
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것들 있잖아요.
<laughs>
뭔가 뭐 자기 뭐 전문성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취미에서 느낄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그런 뭔가 희열 같은 게 좀 있어요.
네. 와, 근데 이것들이 모두가 합심을 해서 이분을 살려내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이잖아요.
그렇죠. 네.
거기서 그거를 딱 해냈을 때 그 보람과 네.
음, 음, 그런 것들이 있-
사실 외상센터에서 이렇게 교수님만 이렇게 마음의 열정이 불타오르고 또 환자를 살려낸다는 사명감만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. 사실 모든 분들이 협업을 해야 되고 모든 분들이 도와줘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런데 이렇게 협업을 할 때 좀 어려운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. 마음이 많이 좀 답답하시기도 하고 절차도 까다롭고 그렇게 많은 분들을 살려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못 살려낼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 뭐가 제일 어려우세요?
음, 사실 사람 마음은 다 비슷해요. 왜냐하면은 다 사람 살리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고, 그 다음에 그 과정에 있어서 약간의 생각들이 다를 수도 있고, 그런 것들을 조율하는 게 외상센터장이나 아니면 외상팀장 이런 사람들이 잘 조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여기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어려워요. 특히 이제 체력적으로 어렵거나 아니면은 동시에 수술을 여러 사람이 필요한데 그때 우선순위를 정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할 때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은데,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이런 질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팀장의 역할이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네.
굉장히 depression 돼 있으면은 굉장히 좀, 좀 이렇게 용기도 좀 북돋아 줘야 되고, 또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막 그 판단해야 될 것도 많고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고 어떤 거는 희생을 해야 되고 막 이런 과정에서 보면은 굉장히 이런 정신적으로 그런 것들 때 약간 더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것들은 다시 잘 치료하고 마음 다잡고 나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 잘 견뎌야지 계속 나가고 계속 발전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모든 분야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끈기.
네. 네.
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.
사실 외상센터 분들끼리 또 똘똘 뭉쳐가지고, 네.
네. 우리 가족 몇 명인지 다 알아요, 애기가. 애들이 몇 명씩 있는지도 다.
똘똘 뭉쳐가지고 이거를 극복해 내셔야겠죠. 하고 계시고 또.
네. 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 이렇게 다각도로 협진해야 되는 모두가 힘을 합심해서 또 환자를 살려내야 된다는 그 사명감과 보람을 느끼고 계시고 또 어려움도 많습니다.
음.
이렇게 외상센터의 이모저모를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요, 조금 실질적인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이번 시간 삼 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정부 성모병원의 조항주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